KastKing 탄소방적 주조낚싯대 가벼우면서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제가 낚싯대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KastKing 최대 강철 막대 탄소 방적 주조 낚싯대인데 길이도 다양하고 진짜 튼튼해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봄. 1. 80m에서 2. 4m까지 선택할 수 있어서 나한테 딱 맞는 사이즈를 고를 수 있었어. 고강성 탄소 재질이라 내구성이 대박이야. 액션도 fast라서 배스 잡기에도 완전 좋다고 하더라고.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낚시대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MIFINE OUTRANGE UL 초경량 스피닝 낚시대인데 디자인이 정말 멋져서 바로 리뷰해봄. 이 녀석 0.55.5L 루어를 지원해서 송어 낚시에 딱이야. 조인트가 2개라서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액션이 슬로우라서 지르기도 좋음. 30T 탄소 섬유로 만들어져서 가벼운데 강도가 대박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낚시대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탄소 소재의 telescopic 낚시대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이 낚싯대는 길이 조절이 가능한데 내구성이 엄청 뛰어나고 액션도 fast라서 딱 좋음. 바닷물이나 민물에서도 다 쓸 수 있어서 완전 실용적임. 포장 뜯고 사용해보니까 가벼우면서도 강도가 장난 아니더라고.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도 또 사고 싶으니 추천.